모의고사 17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가나다는 모두 같은 염색체에 3연관이 되어 있고 두 가지는 우성이고 한 개는 열성이다. A, B, D가 관여하고 있고요. 다음 표에서 가나다 발현 여부를 OX로 표시를 해주고 있고 이 가족 구성원의 핵형이 모두 정상이고요. 자녀 4만 이상하게 태어났는데 얘는 24 더하기 22로 하지만 핵형은 정상이다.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네요. 가장 먼저 표에서 눈에 볼 수 있는 것은 나가 우성이다 하는 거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어머니 아버지 다 발현했는데 갑툭튀라고 하죠. 자녀 3번이 정상이 태어났기 때문이야. 자, 그러면 가에 대해서 볼 수 있는 것은요. 자녀 3과 어머니를 보면 요거 지금 수렴을 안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얘는 X 우성은 아닌 거야, 적어도. 그렇다면 얘가 만약 X 염색체에 있다면 X 열성이었고요. 아니면 상염색체에 있었어. 요 얘기하는 거죠. 다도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자녀 3과 어머니를 보면요. X 우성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X 열성 아니면 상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해볼 수가 있어. 자, 그런데 얘네들이 3연관이기 때문에 X 염색체에 있다면 가와 다가 이미 열성이 두 가지가 돼버렸는데요. 문제에서 조건이 우성이 두 가지고 한 개만 열성이라고 했기 때문에 X 염색체에 있을 수가 없는 거지. 맞죠? 자, 그래서 가나다는 상염색체에 삼연관이 되어 있다 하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가는요. 상열성인지 우성인지를 우리가 연관을 통해서 밝혀내야 되는데, 자, 두 가지 가능성이 있죠. 자, 만약에 가가 상우성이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자, 확실한 나부터 한번 채워볼게요. 자, 엄마 아빠가 다 발현했기 때문에 big B small b, big B small b 이렇게 오겠네요. 그죠? 자녀 1번, 2번도 big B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자녀 3이 small b, small b 이렇게 돼야 돼. 맞죠? 자, 그 다음에 가가 만약에 상우성이었다면 어머니는 small a, small a가 돼야 되고요. 자녀 1도 small a, small a가 돼야 되는 거야. 맞죠? 자, 아버지랑 자녀 2, 3은 big A 연관 무시하고 씁니다. big A를 하나씩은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맞지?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big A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요. 그러면 1번이 small a, small a였기 때문에 아버지 역시 big A, small a였다. Big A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은 아버지밖에 없었다. 그런데 자녀 3이 어떻게 됐니? Big A랑 small b가 연관된 염색체를 받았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지? 그러면 아버지 쪽에서 big A, small b 연관, small a, big B 연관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좋겠네요. 그래서 가계도를 완성을 해주면 자녀 3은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 자녀 2는 어떻게 된다고? 아버지 쪽에서 big A, small b, 그 다음 big B는 엄마한테서 받았어. 이렇게 완성을 해주면 좋겠네요. 자녀 1은 아직 미완성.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좋고요.
만약에 가와 나가 다 상우성이기 때문에 가정이 그렇다면 이제 다는 상열성이다 이렇게 놓고 풀어야 되거든요. 자, 상열성이니까 어머니는 일단 big D를 하나 갖고 있어야 되고요. 연관 무시하고요. 자녀 2랑 3이 전부 다 small d small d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아, 맞지? 자, 그러면 아버지 쪽에 여기 small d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이쪽도 small d가 들어가 있어야 돼. 벌써 모순 나오네요. 어디서 모순된다고? 자, 어머니 쪽에서 이렇게 연관되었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런 염색체를 받아야 되니까 여기서 모순이 등장해버리죠. 따라서 뭐라고? 애초에 우리 가정이 틀렸던 얘기죠. 가는 상열성이었고요. 그 다음에 다가 상우성이었어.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가계도를 다시 정리를 해봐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한번 다시 적어볼게요. 아버지, 어머니, big B, small b, big B, small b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자, 가가 상열성이기 때문에 아버지는 small a, small a, 엄마는 연관 무시하고 big A 일단 하나는 갖고 있어야 돼. 자녀 A도, 자녀 1번도 big A 하나 갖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big B도 하나 갖고 있어야 돼요. 자녀 2와 3은 small a, small a, small a, small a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녀 4도 역시 small a, small a 가지고 있어야 돼요. 맞죠? 자, 그 다음에 자녀 3이 small b, small b가 되어야 돼요. 맞습니까? 자, 그 말인즉슨 이렇게 우리가 완성을 해볼 수 있고요. 자녀 2는 어떠니? 자, 어머니 쪽에서 small a, small b를 받아왔다면 아버지 쪽에서는 이렇게 받아오면 모순 없이 다 가계도가 맞춰지네요. 그 다음에 자녀 1은 뭐 굳이 맞출 필요는 없지만 요거는 아직 미완성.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다 봅시다. 우성이거든요. 우성. 그러면 어머니가 발현을 안 했기 때문에 어머니는 small d, small d 이렇게 채워넣을 수가 있는 거죠. 맞아요? 그 다음에 자녀 2, 3이 다 발현을 했어. 그럼 big D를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어머니 쪽에서 이런 염색체를 받아왔고요. 아버지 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받아왔다고 치면은 아버지가 big D, big D 동형접합이었어 하는 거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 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자녀 1은 small d 받아왔고 아빠 쪽에서 무조건 big D를 받아와야 돼서 요 A는 발현한다. O가 되겠다는 거. 그럼 자녀 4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다? Small d, small d 받아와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색형이 정상이라 해야 되니까 어머니 쪽에 있는 염색체가 감수 2분열 해서 24를 받아왔고요. 아버지 쪽에서는 염색체가 없어. Blank 이렇게 받아왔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좋겠네요. 선지 한번 골라봅시다. 가는 상열성 맞고요. 그 다음에 A는 O였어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역은 감수 2분열에서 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나서 형성된 난자이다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